둘, 하나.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두 번째 소단원 기체 압력으로 넘어왔죠? 일단 우리 저번 시간 거 항상 복습해 봅시다. 저번 시간에 우리 압력, 자, 압력의 뜻에 대해서 알았죠? 그래서 우리 다시 한번 정의를 보면은, 자, 압력의 뜻, 압력의 뜻은 뭐였냐면은 일정한 면적. 우리 저번 시간에 단위 면적이라고 그랬죠? 단위 면적. 어, 단위 면적. 뭐 예를 들어 일 제곱센티미터 또는 일 제곱미터에, 그 다음에 어디냐면 수직 방향으로라고 그랬죠? 수직 방향으로 작용하는 힘. 이게 압력. 자, 그리고 우리 단위는 뉴턴 per 제곱미터라고 그랬죠? 그래서 압력이 예를 들어서 압력이 일이다. 아, 우리 압력의 계산식부터 먼저 할까요? 압력의 계산식은 우리 뭐였냐면은, 잠깐만요. 어, 자, 어, 어, 작용할 수직으로 작용하는 힘. 자, 수직 방향으로 면적의 수직 방향으로 작용하는 힘. 자, 그 다음에 이거를 뭐로 나눠줘야 되냐면은, 자, 뭐 단위는 요건 뉴턴이고요. 자, 닿는 면적 또는 물체의 면적, 작용하는 면적, 닿는 면적이라고 쓰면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뭐 제곱미터를 쓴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자, 그래서 단위는, 단위는 우리 뭐였냐면은 뉴턴 per 제곱미터. 그래서 얘가 의미하는 건 앞에 일이 생략되어 있다고 그랬죠? 일 제곱미터마다, 일 제곱미터마다 수직 방향으로 작용하는 힘의 크기. 예를 들어서 압력이, 예를 들어서 압력이, 자, 일 뉴턴 per 제곱미터이다. 자, 이거는 이렇게 일 미터, 일 미터인 단위 면적에 여기에 누르는 힘이 몇 뉴턴이냐면은 일 뉴턴일 때를 의미한다고 얘기했었죠? 저번 시간에 했던 내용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하나 더 풀어보면은, 예를 들어서 자, 오 제곱미터에 오 제곱미터에 뭐 이백, 이천 오백 뉴턴의 힘이 작용했다. 자, 그럼 압력은 우리 간단하죠? 이천오백 뉴턴을 얼마로 나눠주면 되냐면은 닿는 면적인 오 제곱미터. 그러면 오백 뉴턴 per 제곱미터. 자, 저번 시간에 여기까지 같이 수업했었죠. 자, 그리고 압력은 자, 이렇게 닿는 면적이 넓으면은, 닿는 면적이 넓으면은 압력이 작고, 이렇게 닿는 면적이 좁으면 압력이 크다. 저번 시간에 했던 거죠. 자, 이제 두 번째. 자, 우리 압력을 했는데 이제 기체가 갖고 있는 압력. 여러분 뭐 놀이공원이나 워터파크 같은 데 가면 이렇게 튜브 있죠, 튜브. 자, 튜브를 여러분 이렇게 손으로 누르면 안으로 이렇게 쑥 들어가죠? 자, 근데 재밌는 거는 쑥 들어가는 것만 있을 뿐이 아니라 얘가 또 어떻게 하죠? 얘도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밀어내요. 자, 이것처럼 내가 눌렀는데 누군가 반대 방향으로 밀리는 힘이 느껴져. 공기를 넣은 튜브를 누르면 숨이 밀리는 것처럼 느껴지는 까닭은. 자, 그래서 기체도 압력을 갖고 있다. 그래서 우리 뭐 배울 거냐면, 자, 압력인데 누구냐면 기체의 압력을 입자 운동, 우리가 했던 입자 운동으로. 자, 그래서 우리 공기 있죠, 공기. 튜브에 있는 공기와 같은 기체에도 역시 압력이 나타나기 때문에 우리 아까 튜브에서 밀리는 힘이 나왔어요. 자, 기체 압력 알아보기. 자, 간단한 실험이 있습니다. 일단 영상으로 한번 같이 먼저 볼까요? 자, 자, 기체 압력 알아보기. 쇠구들이 필요해요. 자, 열다섯 개. 자, 뚜껑을 잘 닫고요. 자, 흔들어 봐요. 자, 그러면은 손에서 뭔가 힘이 느껴지죠? 자, 이번에는 서른 개. 두 배 더 많이 집어넣었죠? 자, 이때, 아, 또 어떻게 느껴지는지 두 배로 넣었을 때, 자, 서로 흔들어 봤을 때 좌우에 힘이 서로 어떻게 다른지 수업 시간에 조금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뭔가 다르겠죠? 음, 사방으로 움직인다. 기체. 이게 입자, 기체 입자라고 그랬으니까 모든 방향으로 작용하고, 그 다음에 열다섯 개랑 열, 서른 개 비교했을 때 많을수록, 기체 입자가 많을수록 큰 압력이 느껴지죠? 자, 됐습니까? 자, 그러면은 영상은 그 정도로 보고, 자, 그럼 다시 교과서로 넘어옵시다. 교과서로 넘어오면은, 자, 밑줄 쳐볼까요? 자, 밑줄 쳐보면은, 자, 우리 기체 있죠, 기체. 자, 기체들도, 자, 압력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압력. 자, 기체들도 어떻게 해서 압력을 갖고 있냐면은, 자, 기체 있죠, 기체. 기체를 이루는 입자. 자, 입자들이 가만히 있지 않고 끊임없이 운동한다고 그랬죠? 우리 배웠던 게 증발하고, 그 다음에 확산 배웠죠? 우리 옛날에 증발, 확산. 자, 이게 대표적으로, 어, 입자들이, 기체 입자들이 끊임없이 운동한다는 증거라고 그랬죠? 그러면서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물체에 충돌해서 힘을 가해. 자, 이때 역시 일정한 면적, 우리 일정한 면적이면 뭐였냐면 단위 면적이었죠? 단위 면적. 자, 단위 면적. 똑같아요. 그냥 기체 얘기할 때 일 제곱미터나 일 제곱센티미터의 기체 입자가, 자, 이런, 어, 아까 벽 같은 데 충돌하겠죠? 충돌하면서 가하는 힘을 기체 압력. 당연히 방향은 수직 방향이겠죠? 수직 방향으로 충돌할 때, 이때 여러 개가 충돌할 때죠. 자, 그래서 우리 아까, 자, 쇠구슬 입자 모형으로 했을 때, 자, 기체 입자는 모든 방향으로 움직이죠. 모든 방향으로 운동하기 때문에 이때 압력도 역시 모든 방향으로 작용을 해요. 됐습니까? 자, 또, 자, 일정한 크기. 자, 일정한 크기. 자, 뭐, 부피를 얘기하겠죠? 일정한 크기란 건, 부피가 같은 용기에 들어놓으면은 입자의 수가 많으면 벽에 충돌하는 횟수가 늘어서 기체의 압력은 커진다. 당연하겠죠? 우리 아까 열다섯 개에서 서른 개로 했을 때, 자, 충돌 횟수가 당연히 열다섯 개에서 서른 개로 하면은 충돌 횟수가 두 배가 되겠죠? 충돌 횟수가 두 배가 되니까 압력도 아마 두 배로 커질 거예요. 아까 실험에서는. 그리고 뭐 또 이런 실험도 있는데, 이건 한번 수업 시간에 직접 한번 보여줄게요. 자, 그럼 여러분 축구공 있죠? 축구공.
자, 바람 빠진 축구공에다 이렇게 에어펌프로 공기를 집어넣으면 얘가 이렇게 다시 동그랗게 원래 모양을 유지하죠? 자, 이거는 자, 공기의 압력이 모든 방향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모든 방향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축구공이 사방으로, 사방으로는 모든 방향이랑 똑같겠죠? 여러분 탁구공 있죠? 탁구공. 탁구공이 찌그러뜨려졌을 때도 탁구공 같은 경우는 비싼 건 또 비싸거든요. 그냥 버리는 것보다는 뜨거운 물에 가열하면 다시 동그랗게 원래 모양을 유지하죠? 자, 이때도 역시 기체가 자, 모든 방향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탁구공이 원래 모양을 유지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또 여러 가지 실생활에 에어백 있죠, 에어백. 자, 여러분 요새는 기술이 발달해서 여기 전면 운전석에 자, 정면 충돌을 대비한 에어백이 있고 또 옆쪽에 자, 측면으로 부딪혔을 때 측면 충돌에 대비한 에어백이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 요새는 또 여기 잘 보면은 무릎 있죠, 무릎. 무릎을 또 보호하는 에어백들도 있어요. 얘네들도 공기의 압력을 이용한 거고, 자, 이거 풍선 놀이틀, 여러분 뭐 에어바운스라고 그러죠? 통통 튕기는 것들. 자, 이런 것도 역시 기체의 압력. 자, 풍선 놀이틀은 자, 기체가 차면서 압력이 커져서 부풀어지는 거고, 에어백, 자동차 에어백 같은 것도 충격을 줄여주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서 또 재밌는 게 뭐있냐면, 여러분 우리 있죠, 우리, 우리. 자, 우리도 공기에 둘러싸여 있어요. 자, 공기. 이런 공기를 뭐라 그러냐면은 대기. 자, 근데 이 공기도 가만히 있지 않고 기체 입자들이 여러분한테 부딪히면서 사방으로 압력을 가해요. 그걸 뭐라고 그러냐면은 대기압. 얘도 역시 무슨 방향으로 작용하냐면 모든 방향으로. 자, 모든 방향으로 작용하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재밌는 건 여러분 높은 산으로 올라갈수록 뭐 에베레스트 산이나 그런 높은 산으로 올라갈수록 공기의 양이 줄어들어요. 왜 줄어들을까요? 자, 여러분 지구에는 중력이 작용하죠. 자, 사람에게만 작용하는 게 아니라 중력이 여기 있는 공기들한테도 작용을 해요. 그래서 지구 표면에 가까운 곳에는 자, 이렇게 공기들이 쫙 모여있고, 그 높은 에베레스트 산 같은 데 올라가면은 공기들이 좀 희박하게 있어서 고산병이라는 게 걸리죠. 그래서 지구의 중력 때문에 위로 올라갈수록 공기의 양이 줄니까는 충돌 횟수도 줄어서 공기의 압력도 작아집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좀 참고로 알아야 될 게 있는데요. 자, 문제를 풀다 보니까 이런 내용들이 많이 나와갖고 여러분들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자, 뭐냐면은, 자, 뒷부분에서 어차피 배울 건데, 자, 기체의, 자, 기체의 자, 온도와, 자, 온도와, 기체의 온도와, 자, 입자 움직임의, 입자 움직임의 활발한 정도, 입자 움직임의 활발한 정도. 우리 옛날에 물질의 여러 가지 상태 할 때랑 입자 모형 할 때 이미 다 배웠어요. 자, 활발한 정도. 자, 뭐 기체를 가열하거나 그러면은, 자, 기체 같은 경우는, 자, 기체는, 자, 기체. 자, 그냥 간단히 쓸게요. 자, 온도가, 자, 온도가 높아지면은, 자, 입자 움직임이 어떻게 될까요? 온도가 높아지면은, 어? 온도가 높아지면은, 자, 입자 움직임이, 입자 움직임이 활발해져. 그림이 있으면 깜빡거려. 입자 움직임이 활발. 자, 입자 움직임이 활발하다는 거는 좀 어려운 말로 얘기하면은 입자의 속력이 빠르기가 증가한다는. 그래서 온도가 높아지면 입자의 빠르기가 증가해. 자, 반대로 온도가 낮아지면 어떻게 될까요? 자, 온도가 낮아지면 우리 전에 배운 것처럼 입자 움직임이 둔해진다고 그랬죠. 입자 움직임이 둔해짐. 아, 계속 반복거리네. 둔해짐. 여러분 그냥 책에다 쓰세요. 둔해짐. 자, 얘가 얘기하는 거는 입자 속력이 느려진다는 거죠. 입자 속력이 느려진다. 됐습니까? 자, 그리고, 자, 그래서 기체의 움직임의 활발한 정도는 누구에 의해서 결정되냐면, 이 온도에 의해서 결정됩니다. 온도에 의해서 온도가 높으면 움직임이 활발해지고, 온도가 낮으면 움직임이 둔해져. 대신 여러분 압력 있죠, 압력. 자, 압력은, 자, 압력은 기체 입자의, 자, 기체, 자, 기체 입자의 활발한 정도와 무관해요. 활발한 정도와 무관. 그러니까 압력이 높아진다고 입자의 움직임이 활발해지거나 둔해지지 않아요. 자, 그래서 입자의 자, 움직임이 빠르고 느린 거는 누구에 의해서 결정된다? 온도에 의해서 결정된다. 이걸 알아야지만, 뭐 뒷부분에 어차피 나오는데 미리 좀 알아야지만 문제들을 풀 수 있더라고요, 먼저.